미스터트롯 삼의 첫 방송이 시작되자마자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충격과 감동에 휩싸였다. 오디션 프로그램이었던 미스터트롯은 예고편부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지만 그 가운데 가장 눈에 띄었던 참가자는 단연 박지후였다. 박지후의 이야기는 단순한 한 참가자의 사연을 넘어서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았다. 그의 고백과 노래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리며 눈물바다로 만들었고 제작진조차 그의 이야기에 눈물을 참지 못했다고 전해진다. 박지후의 진심이 담긴 첫 무대는 그가 과거의 아픔을 극복하고 성장해온 이야기를 무대 위에서 생동감 있게 풀어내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다. 박지후의 고백, 그 아픈 과거. 박지후는 첫 무대에서 자신의 고백을 숨김없이 털어놓았다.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저를 방 한 칸에 남겨두고 떠나셨어요. 라는 말은 그야말로 충격적이었다. 어린 시절, 박지후는 부모님의 이혼으로 혼자 남겨졌다. 부모님은 각자의 길을 갔고 박지후는 한 방에서 홀로 지내야 했다. 그의 목소리에서 전해지는 아픔과 고통은 그 어떤 말로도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깊었다. 어린 나이에 집안의 불행을 견뎌야 했던 박지후는 중학생 시절 차가운 겨울밤에 창문조차 제대로 닫히지 않는 방에서 떨며 지냈고 그리곤 친구의 집을 찾아가며 외로운 시간을 보냈다고 고백했다. 하지만 그 시절의 외로움과 고통은 그가 이겨내야만 했던 큰 시련이었다. 박지후의 이야기는 단순히 불행한 어린 시절의 이야기가 아니었다. 그의 이야기는 그가 걸어온 인생의 길을 온전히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이었다. 그는 그 과거의 아픔을 딛고 그 아픔을 음악을 통해 승화시키고 있었다. 박지후가 음악을 선택한 이유는 그것이 그를 지탱해주는 유일한 힘이었기 때문이다. 노래만이 저를 지탱해줬어요. 노래가 없었다면 저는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거예요 라는 그의 고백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기교를 넘어 진심이 담긴 감정의 표현이었다. 박지후, 노래로 삶의 희망을 전하다. 박지후가 무대에서 부른 첫 곡은 그에게 있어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 노래는 그의 삶과 감정을 고스란히 담은 작품이었다. 그는 첫 방송에서 인생과 고마웠다는 곡을 선택하며 그 곡을 통해 자신의 감정과 진심을 꾹꾹 눌러 담아 열창했다. 무대 위에서 그의 목소리는 그 어떤 기교보다 더 강력하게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다. 그는 자신이 겪어온 아픔을 노래를 통해 풀어내며 그 자체로 하나의 치유가 되었고 그 치유는 곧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달했다. 박지후의 노래가 끝난 후 무대에서의 여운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무대를 지켜보던 제작진과 심사위원들, 그리고 시청자들까지 모두 그의 노래에 깊이 감동하며 눈물을 흘렸다. 박지후의 진심이 담긴 고백과 노래는 그저 한편의 감동적인 드라마처럼 다가왔고 그것이 방송 이후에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방송에서의 한순간이 아닌 그를 지켜보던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기게 되었다. 박지후의 부모님과의 관계, 복잡한 감정. 박지후의 이야기는 그가 겪어온 과거의 상처뿐만 아니라 부모님과의 복잡한 관계에도 집중되었다. 방송 후 박지후는 부모님이 방송을 보고 처음으로 연락을 했다는 사실을 조심스럽게 전했다. 그는 아버지가 방송을 보셨다고 하셨어요. 어머니는 투표하는 법을 알아내셨대요. 하루 종일 눈물을 멈추지 않으셨다고 들었어요. 라며 부모님의 반응을 전했다. 하지만 박지후는 여전히 복잡한 심경을 드러내며 저에게 가족이라면 할머니뿐이었어요. 라고 덧붙였다. 부모님과의 관계는 그에게 여전히 상처가 깊었다. 그 상처는 쉽게 치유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 박지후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지만 그가 겪은 내면의 갈등은 여전히 풀리지 않은 채로 남아 있었다. 그는 부모님의 연락을 받았을 때 기쁨보다는 복잡한 감정을 느꼈다고 고백했다. 부모님과의 연락이 다시 시작된 것은 그에게 큰 변화이자 또한 치유의 과정이었지만 그 상처는 단순히 방송을 통해 드러낸 것으로 끝나지 않았다. 박지후는 그저 과거를 털어놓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 과거로부터 진정한 치유와 평화를 찾고 싶어 했던 것이다. 박지후를 둘러싼 논란, 그러나 그의 진심은 변하지 않았다. 박지후의 사연이 방송 이후 뜨거운 논란을 일으켰다. 그의 이야기가 지나치게 강조되었다는 비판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진심은 변하지 않았다. 일부 팬들은 박지후의 고백과 노래가 진심이었다며 그를 응원했고 또 다른 이들은 방송에서 그의 사연이 너무 부각되어 프로그램의 본질이 흐려졌다고 불편함을 느꼈다. 하지만 논란에도 불구하고 박지후의 노래 실력은 모든 이들이 인정하는 부분이었다. 심사위원들조차 그의 무대를 두고 사연이 없더라도 충분히 강렬하다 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박지후의 노래는 단순히 기교나 기술적인 면에서 뛰어난 것이 아니었다. 그의 노래는 그가 겪어온 인생의 고통과 아픔을 그대로 담아내며 그것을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힘이 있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것이 박지후가 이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진정성의 핵심이었다. 그는 그 어떤 프로그램의 규칙보다도 중요한 가치인 진심을 담아 노래했기 때문에 그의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박지후의 노래와 음악적 재능, 국제적으로 인정받다. 박지후의 무대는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음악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다. 그의 첫 무대 이후 다양한 국제 음악 평론가들은 박지후의 음악적 재능과 그가 전하는 메시지의 힘에 주목하며 긍정적인 의견을 쏟아냈다. 미국의 유명 음악 평론가 앤드류 해밀턴은 박지후는 단순히 한 나라의 오디션 프로그램 참가자로 끝날 인물이 아니다. 그의 목소리에 담긴 깊은 감성과 서정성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통할 것이라고 평가했다. 박지후의 노래는 그저 감동적인 서사뿐만 아니라 음악적 기교와 진정성까지 아우르는 강렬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 보편적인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었다. 이탈리아의 오페라 전문가 로베르토 마르코니는 박지후의 목소리가 단순히 대중음악에 국한되지 않고 클래식 음악에서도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했다. 그는 박지후의 목소리는 강렬한 서사와 함께 자연스러운 울림을 주는 매력이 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인 우수성을 넘어 진정성을 전하는 예술가로서의 역량을 보여준다고 말했다. 박지후의 음악은 대중과 전문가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가 전하는 메시지가 단순히 감동을 넘어서 사회적 의미를 지닌 작품으로 평가되었다. 박지후의 미래, 세계적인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 박지후의 미래는 매우 밝다. 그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가수가 아니다. 그는 자신이 겪은 고통과 아픔을 예술로 승화시켜 이를 통해 세상에 희망과 영감을 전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개인적인 이야기를 넘어서 보편적 메시지를 담고 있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다. 또한 그의 음악적 재능과 진정성은 국내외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도 세계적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 박지후는 앞으로도 자신의 진심을 담은 노래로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며 더 큰 무대에서 활동을 이어갈 것이다. 그의 음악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가능성이 크며 그는 이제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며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전달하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박지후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가 앞으로 걸어갈 길은 여전히 많은 도전과 기회를 마주할 것이다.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과 진정성은 그의 성공을 더욱 빛나게 할 것이며 박지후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갈 준비가 되어 있다.